오케이, 안녕하세요. 무슨 모양 알씨라이프입니다. 어, 제품 이름은 스콜피온입니다. 스콜피온. 자, 스콜피온에서 이렇게 일반 버전이 아니라 어, 이렇게 옵션 버전이에요. 그래서 앞에 쇼크타워도 이렇게 메탈로 되어 있고요. 서브암도 빨간색으로 해가지고 굉장히 강한 그런 재질로 되어 있고요. 뭐 쇼크는 뒤에는 앞, 어, 앞에는 두 개지만 뒤에는 점프 때문에 그런지 몰라도 이렇게 두 개를 장착을 했고요. 강해서 그런지 몰라도 윌리를 할 수 있게끔 윌리 바가 달려 있어요. 일단은 스콜피온 내부는 제가 어, 자세히 다 올려놨고요. 재고 번호는 팔공오오 번이에요. 살짝 볼까요? 안에 내가 어떤, 제가 어떤 어, 내용을 했냐면요. 자, 엘이디 작업을 했고요. 그 다음에 엘이디 연결 이렇게 연결한 다음에 앞에 음, 서보 위에다가 수신기, 어, 수신기는 수신기 배터리 크기는 방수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방수 변, 변속기, 방수 라디오 박스 안에 비닐 작업했고요. 근데 방수가 되는 heat sink fan에다가 모터도 굉장히 강한 거예요. 속도도 빠르고요. 삼천육백오십 케이비. 그 다음에 기어도 일반 기어가 아니라 피니언 기어라 스퍼 기어가 굉장히 좋고, 어, 슬리퍼 클러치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뒤에도 마찬가지로 쇼크타워도 메탈이고요. 쇼캡도 메탈이니까 아주 좋죠. 뒤쪽도 마찬가지 유니버설로 되어 있고요. 윙도 다 이렇게 멋있게 달렸습니다. 자, 다시 개봉을 해본 거에 대해서는 살짝 여러분들께서 어, 다시 어, 자세히 보셨고요. 이제는 주행을 할 수 있게끔 나왔으니까 주행을 한번 해볼게요. 자, 자, 바디핀을 꽂습니다. 자, 한 손 신공. 자, 한 손 신공. 바디핀까지 한 손으로 꽂고 찍을 때는 조종기를 잡아야 되니까요. 음, 잘 됐습니다. 이렇게. 멋있죠? 스콜피온, 스콜피온, 스콜피온. 마음에 드시면은 여러분들 팔공오오로 검색하시면 되겠습니다. 조종기는 기본 조종기를 한번 해볼게요. 자, 키고. 자, 아, 여기 충전기까지 들어있는 건 아시죠? 충전기가 들어있고. 자, 그 다음에 스위치가 여기가 이쪽에 있는 걸 알고 있어요. 여기 있네요. 스위치 여기 있어요. 바로 바지를 끼지 말고 딱 키면은 그렇죠. 오, 엘이디까지 엘이디까지 돼 있습니다. 엘이디까지. 자, 쇼크도 잘 들어가고요. 어, 쇼크 잘 먹어요. 그 다음에 쇼크 보시면 알겠지만 저기 착, 오, 자, 쇼크 잘 먹죠. 뒤에 뒤쇼크 좀 강해요. 그렇지만은 잘 먹습니다. 매우 매우 잘 먹고 스프링도 두 가지 스프링이에요. 한 가지 스프링이 아니라 두 가지로 돼 있어가지고 위에는 강하고 밑에는 중간은 부드럽고 또 강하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돼 있어요. 아, 좋습니다. 뒤태도 이쁘고요. 아, 뒤태도 이쁘네요. 자, 그러면 일단은 여기다 씌울게요. 자, 자, 어디 보자. 자, 주행이 잘 될까요, 여러분들? 자, 여과 없이 보여주는 real life 알씨라이프. 자, 오늘도 real life 알씨라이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중심 잘 잡힌데 보일게요. 자, 중심 잘 잡힐까요? 어, 압박이 들려고 그러는데, 차가? 자, 일단 오프로드 주행 먼저 할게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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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속으로도 오프로드 주행 가능합니다. 오, 예, 좋네요. 코킹 현상 없이. 어, 좋아요. 오프로드. 어, 코너링 좋고요. 코너링. 오른쪽, 왼쪽. 지금 살짝, 살짝, 뭐 천천히 하고 있어요. 지금 처음이니까 천천히 합니다. 오, 브레이크 잘 잡히고요.
오, 불이 잘 잡히는데? 점프. 자, 살짝. 오, 잘 좋아요. 저 바깥 불 들어오죠. 불 들어오고, 어, 불 들어오고요. 언더팩이 점프. 어, 윌리하네. 아, 윌리하는군요. 아, 그래서 윌리 발 달았군요. 오, 송신거리 괜찮고요. 자, 멀리 가볼게요. 저기 저기 한번 가볼게요. 자, 중립이 나오는지 살짝 스트림 맞추고, 스트림. 자, 자, 스트림 맞추고 한 번 더. 우와, 번개인데요. 이 정도면 차 없죠, 사람? 우와, 이제 동네 택시 다 쫓아다니겠는데요. 어, 어, 좋아요, 좋아요, 여러분. 자, 추격전 있겠습니다. 추격전 있겠습니다. 추격전. 네, 아, 오, 죽이네요. 오. 야, 여러분들 스콜피온 대단한데요. 팔공오오 번 알씨라이프 유튜브 검색에다가 팔공오, 알씨라이프 팔공오 검색하시면 되겠습니다. 야, 오프로드, 오프로드, 오프로드 주행할 때는 바로 윌리하겠네. 아우, 아, 윌리할 만하네요. 이러니까 사람이, 사람들이 거기에 진짜 미-, 매력 있는 거, 거기에. 일단 롤 볼까? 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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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롤인지. 롤, 자, 롤, 자, 롤, 롤. 오, 뒤에 돌아버리는 기가 너무 강해서? 오, 롤, 롤, 좋아요, 롤, 좋아요. 오, 좋아요. 오. 와, 속도 죽인다, 여러분들, 이거. 주행 잘 돼요, 주행도. 이 기본이라는 게 놀랍습니다. 조종기도 지금 지티쓰리 안 바꾸고 있어서 노멀이거든요, 이거. 자, 지티쓰리 안 바꾸신 분들은 제가 배터리 육천오백짜리 하나 드립니다. 잘 들으세요, 여러분. 육천오백짜리 배터리 드립니다. 조종기를 지티쓰리를 안 바꾸고 그냥, 그냥 기본 조종기 지금 요걸로, 요걸로 하고 있거든요. 요걸로, 요걸로, 요걸로. 자, 요걸로 지금 하고 있어요. 오, 브레이크 잘 잡히고요. 자, 저 지하를 내려갈까요? 안 내려갈까요? 저번에 저 지하 한번 내려갔었는데, 저기. 여기. 점프, 점프. 자, 지하 내려갔다는데, 살짝 갔다 올까요? 또? 자, 아, 저 이제 차를 놔두고 왔기 때문에, 잠깐만. 잠깐만, 살짝 그린 다음에 다시 올라오죠, 뭐. 왜냐면 저 차 위에 있잖아요. <laughs> 누가 훔쳐가면 어떡해요. 그쵸? 자, 네, 미끄러지는데, 조심하셔야 됩니다. 이게 미끄러져서. 점프. 오, 점프 잘 되고요. 차 오나? 아, 차 안 왔으면 제가 땡기려고 했는데. 괜찮습니다, 여러분. 사실, 어, 여기서 굴리는 제가 잘못이죠, 뭐. 음, 뭔가 이거?
예, 회전하려고 한 것 같습니다. L 작업했습니다. L 작업. 점프. 오와, 쇼기 진짜 부드러워요, 여러분들. 장난 아니에요. 없다. 땡기자. 점프. 오! 오, 아빠 지금 점프 있었어. 오, 점프도 있었어, 여기도. 어, 깜짝 놀랐어요. 몰랐어요. 근데 점프대도 있는데 되게 싸게, 싸게 봤는데도 불구하고. 오! 와, 진짜 잘, 잘 된다, 잘 된다, 잘 된다, 잘 된다. 어, 대신, 어, 점프하다가 뒤에 아까 이거 뭐냐, 그, 뭐죠, 이거, 이거, 이거? 어, 요거, 요거 살짝 요거만, wheelie bar, wheelie bar만 살짝 벗겨지긴 했어요. 뒷점프하니까. 코너 보실까요, 코너? 코너링 보실까요, 코너링? 코너링 장난 아니에요, 여러분들. 보세요. 보세요, 코너링. 코너합니다. 우와, 보였죠? 보세요. 야, 사륜이니까 역시 틀려요, 사륜이니까. 오, 드리프트, 드리프트. 오, 와, 드리프트 죽이는데, 여러분들? 와, 여러분, 여러분, 작품 하나, 작품 하나. 여러분, 또 하나 작품, 역시 리모하비, 알씨라이프하고 리모하비 궁을 잘 만들었죠? 와, 죽인다, 여러분. 시원하게, 시원하게 굴릴 수 있는 그런 차입니다. 다시 올라갑시다, 올라갑시다. 자, 오, 쫓아갑시다. 쫓아가자. 쫓아가자. 야, 이래가지고 또 멋진 차가 하나 또 제가 발견한 거죠, 여러분들. 야, 이게 바로 가격대가 여러분 오십만, 오십만 원도 안 되는데, 야, 이게 오십만 원도 안 되는데 잘 가는, 이게 얼마인지 아시죠? 삼십 얼마죠? 브러시리스에다가 삼 셀 가지고 서보 잘 움직이고 후진, 후진 되고. 와, 대박입니다. 스콜피온. 저 굴리는 거 보세요. 저. 와, 장난 아니죠, 여러분들? 자, 이렇게 해서 어, 다시 이렇게 설명을 다시 해드릴게요. 어, 너무 흥분하지 말고요. 조정이 다 되는데 기본 조정기 하실 때는 제가 어, 직접 어, 세팅을 제가 다 해드리는 거예요. 그 다음에 충전기가 드리니까 바로 주행 가능하십니다. 배터리는 지금 두 개 드리는 거예요. 기본 조종기를 할 때는 배터리 하나 더 드리고요. 지티 쓰리 할 때는 배터리가 그냥 하나만 갑니다. 자, 기본 조종기 할 때는 사천이백짜리 드리고요. 지금 삼 셀로 했을 때 삼 셀로 하는 배터리 육천오백짜리를 드립니다. 얼마에? 사십만 원 안 되는 가격에 스콜피온을. 오케이, 이렇게 됐습니다, 여러분. 역시 알씨라이프였습니다. 어, 도움이 되는 동영상이었다면 여러분들 엄청 한번 눌러주시고요. 조종기는 스티어링 조정 다 됩니다. 자, 스피드도 다 되는 거래요. 보시면 알겠지만 저 스피드, dual 스트로, 스로틀이라고 하죠. 스로틀. 그 다음에 스티어링 어, 트림, 그 다음에 steering trim, steering dual 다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리시버 다 되고요. 여러분들 장난 아니에요. 그래서 눌러가지고 눌러, 눌러가지고 이게 하면은 오른손 왼손잡이도 다 할 수 있어요. 왼손잡이도.
야, 서보도 그렇고 조정 잘 됩니다, 아주. 야, 완전 장난 아닌데, 여러분. 자, 스콜피온입니다. 리모하비 알씨라이프 총판이고요. 자, 리모하비 사장님하고 굉장히 그 밥도 먹으면서 이 차에 대해서 내가 많이 얘기를 했는데 점점 잘 만들어지고 이천십칠 년 버전은 더 잘 만든다고 했는데 역시나 대박이네요, 여러분들. 오케이. 알씨라이프 앤 티티곤에서 리모하비 스콜피온을 어, 소개드렸습니다. 자, 스콜피온, 그 다음 엘이디 제어까지 해드리고 방수, 삐삐, 수신기 배터리 체크기, 그 다음에 여러가지 어, 깨알 튜닝까지 다 해드립니다. 조종기 배터리까지 다 드리는데, 조종기 배터리는 기본적인 조종기 배터리만 드리는데, 아, 한국에 갔을 때는 아마 조종기가 아마 세팅이 안 될 거예요. 그러니까는 기본 배터리 에이아이 배터리는 빼놓고 나머지 싹 다 들어있는 거예요. 여러분 편의점 가가지고 배터리 하나만 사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말만 잘하면 그냥 들 수 있지만 <laughs> 알씨라이프 앤 티티곤, 알씨엘아이에프이, 그다음 티티지오엔으로 저한테 카톡 친구하시면요, 또 제가 잘해드리겠습니다. 오케이, 풀 옵션이었어요. 풀 차량이었습니다. 풀, 풀 세팅된 차량이었습니다. 스콜피온. 오케이, 끝냈습니다. 십 분짜리 동영상이었지만 좋은 동영상이었다면 엄지손가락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오케이. 얍.